자, 우리 이제 정리 다 됐으니까 한 명씩 나와서 발표해볼게. 지금 경록이부터 하면 될 것 같거든? 십이 페이지 십육 번 피고. 경록이는 재준이 문장 해서 재준이 문장 음, 서서 설명하자.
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붙여놓았다. 이 두 정사각형 넓이의 합이 오십이 제곱센티미터일 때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여라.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을 엑스 센티미터라고 둘 때 작은 정사각형의 길이는 십 마이너스 엑스 센티미터이다. x가 십 마이너스 x보다 더 크다고 할 때 이엑스 이항하면 이엑스가 십보다 더 크고 x가 오보다 더 크게 됩니다. x 그리고 넓이 공식을 쓰면 x제곱 플러스 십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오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이것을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x제곱은 오십이가 나오고 다시 정리를 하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사십팔은 영이 나옵니다. 모두 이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이로 나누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영이 나옵니다. 이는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입니다. x가 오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x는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. 따라서 답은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. 질문이나 질문 있으십니까?
그 x는 육 센티미터라고 썼는데 어, 우리가 해를 먼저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문제의 성향에 맞, 맞게 답을 적는 거잖아.
네.
사실 x한테는 센티미터를 붙이면 안 돼. 어, 그래서 저 센티미터는 어, 지워주는 게 좋고, 어, 특별히 큰, 그러니까 긴 변의 길이를 x라고, 그러니까 x라고 놓은 게 아니라면 두 개 다 해가 될 수 있는 거고요. 여기서는 이제 경록이가 긴 변을 x라고 놨고, 그래서 저 x는 오보다 크다는 이제 그 규칙을 만들어낸 거잖아. 그치? 긴 변이니까. 그렇기 때문에 육만 답이 된다는 거죠. 음, 수고했어. 재준이. 십구 번.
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인, 아, 이는 영의 두 근을 <clears throat> 알파하고 베타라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
이는 영.
어, 일단 이 문제를 풀려면 이 차 방정식의 기본 공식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m을, 어, 마이너스 m을 두 근의 합이라고 두고 n을 두 근의 곱이라 둘 때 x, 아, a 가로 아, 알파, 아, a 가로 열고 x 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n 가로 닫고 영입니다.
알파, 아, 아니, 아니야, A.
첫 번째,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곱하기 베타의 값을 각각 구하라. 아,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, 아까 전에 봤던 기본 이 차 방정식의 기본 공식에 있는 마이너스 m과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m이 됩니다. 따라서 m은 사가 되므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가 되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아까 전에 봤던 이 차 방정식의 기본 공식에 있는 n과 똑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두 번째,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알파 곱하기 베타를 두 근으로 하고 x의, 제, x의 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여라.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했으니 이것을 대입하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, 마이너스 이가 되므로 이 부분은 마이너스 팔이 되고 또한 이 두, 이 둘은 인수분해 공식이기 때문에 어, 이 둘을, 이 둘을, 이 둘을 이렇게 묶고 이 둘을 묶, 묶습니다. 그러므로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는 이 엑스가 되므로 네모는 이 엑스입니다. 그래서 답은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입니다. 질문 있습니까?
보충사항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음,
이번에 대해서 다른 방식으로 푼 사람. 아무도 없어. 이 번을 저렇게 접근하면 조금 어려워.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.
일 번은 일 번에서 얻은 답으로
저
어.
식을 만들어서
어, 식을 만드는데. 지훈아, 나와서 설명 좀 해줘. 어, 지훈이 나와서 저기 경로기 밑에 자리 좀 있잖아? 거기다 이 번을 추가적으로 설명 좀 해줘. 어. 쓰고 설명하자, 쓰고.
음. 아니, 지윤아 늘 나왔어.
앞에 일 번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였고 이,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이가 되었으므로 두 근으로 하여 식을 만들면 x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플러스 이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 따라서 A, 알파 플러스 베타, A, 아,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됩니다.
네, 재준이는 그 할 때 인수분해를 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중간에 있는 X항을 찾으려고 한 거고, 지윤이는 이미 인수분해가 돼서 해가 저렇게 나왔을 것이다. 우리가 인수분해하면 저 두 가지를 해를 저렇게 잡잖아. 그죠? 마이너스 사일 때 어, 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하면 이제 해가 사고 x 플러스 이면 마이너스 이라고 하니까 저렇게 먼저 식을 잡아주고 그 상태에서 전개를 하는 거죠. 그죠? 어, 굳이 따지면 조금 더 정확성을 기하자면 지윤이가 한 방법이 조금 더 틀리지 않을 수 있는 어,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면 재준이가 접근한 방법은 맞긴 맞는데 굉장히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고, 그죠? 그래야 되니까. 호연이.
이 차 방정식 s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의 한 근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. 여기서 주어진 식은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이고 근의 공식으로 해를 구하려고 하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b입니다. 여기서 이 문제에서 한 근을 주었으므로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a는 일입니다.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b는 오에 a는 일을 일이라는 식을 대입하면 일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b는 오가 되므로 간단히 말해서 마이너스 사 비는 사가 됩니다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결과적으로 a 플러스 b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므로 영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영입니다. 질문 있습니까?
네, 들어요.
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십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이 있다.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매초 이 센티미터씩 줄어들고 세로의 길이는 매초 삼 센티미터씩 늘어난다고 한다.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아지는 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여라. 몇 초 후를 x로 두고 가로의 길이는 매초 이 센티미터씩 줄어들고 세로의 길이는 매초 삼 센티미터씩 늘어난다고 했으니까 식을 세우면 십 마이너스 이 엑스 곱하기 팔 플러스 삼 엑스는 십 곱하기 팔인 팔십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 이 식을 전개하면 팔십 플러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은 팔십이 되고 이항을 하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는 팔십 마이너스 팔십은 영이 됩니다. 이 식을 나누, 이로 나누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는 영이 되고 인수분해, 인수분해를 하면 x 가로 열고 삼 엑스 마이너스 칠 가로 닫고는 영이 됩니다.
책을 좀 내려주세요. 책, 책, 책을 좀 내려주세요.
따라서 x가 영이거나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 영이 되어야 하는데 x가 영이면 시작하기 전이 되기 때문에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 영이 되어야 하고 따라서 x는 삼분의 칠이 됩니다. 답은 그래서 삼분의 칠 초가 됩니다. 질문 있습니까?
네, 잘했죠? 들어와요. 이지은이. 이지은이는 저 벽 앞에서 하죠? 안 보이니까.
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푸는데 성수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어서 x는 마이너스 구 또는 x는 이의 해를 얻었고 수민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x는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사의 해를 얻었다. 원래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. 성수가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어서 얻은 해는 x는 마이너스 구 또는 x는 이이고 수민이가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얻은 해는 x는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사이다. 이차 방정식의 일반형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이므로 이것을 이용하여 올바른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성수는 상수항을 잘못 보았지만 x의 계수는 올바르게 보았기 때문에 성수의 잘못된 해로 식을 만들어 보면 x 플러스 구는 x 플러스 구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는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십팔이 나오므로 a는 칠이 됩니다. 또한 수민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었지만 상수항은 올바르게 풀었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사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나옵니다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 이것으로 올바른 원래의 식을 만들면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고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팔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므로 올바른 식의 해는 x 마이너, x는 마이너스 팔 또는 x는 일이 됩니다. 따라서 답이 x는 마이너스 팔 또는 x는 일입니다.
네. 수고했어요.